김민덕 한섬 대표이사가 프리미엄 전략을 앞세워 화장품 사업에 도전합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이미 제품 개발은 완료된 상태로 생산업체 선정과 브랜드 및 패키지 전략을 검토하는 단계로 알려졌습니다. 화장품 사업을 맡은 한섬라이프앤은 새로운 상표를 출원하기도 했습니다. 한섬은 현대백화점 그룹의 대표적 캐시카우로 손꼽히는 회사입니다. 부채 비율도 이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 투자 여력이 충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의 유통 채널을 이용할 수 있고 한류스타 등을 활용한 대대적 마케팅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섬 주가는 화장품 사업의 성공 여부에 따라 분수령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섬은 국내 패션 사업의 매출의 대부분을 의존하고 있습니다. 국내 패션 시장은 이천십사 년 이후 영 점 구 퍼센트 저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섬 매출도 이천십칠 년부터 일조 이천억 원대에서 정체돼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조 이천팔백팔십이억 원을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민덕 대표는 이런 성장 둔화를 사업 다각화로 풀어가려고 합니다. 한섬의 제품 전략은 럭셔리 브랜드와 동일하거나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을 아시안핏, 고급 소재로 재해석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파는 것입니다. 여기에 할인은 하지 않고 이월 상품 등은 모두 폐기하는 등 프리미엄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브랜드 가치를 잘 지켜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한섬은 이런 전략을 액세서리, 생활용품, 화장품 등으로 확장하려고 하는데 특히 화장품은 의류보다 마진이 높아 매력적인 신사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일찌감치 화장품 사업에 진출해 패션 사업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도 한섬이 화장품 사업 진출을 서두르는 이유입니다. 한섬이 진출하려는 기능성 화장품 시장의 전망은 밝습니다. 한섬에 따르면 국내 프리미엄 스킨케어 시장은 일조 오천억 원 규모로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뷰티 시장의 중요도가 색조 화장품에서 기능성 화장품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도 한섬에게 긍정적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색조 화장품 소비는 소폭 줄고 기능성 화장품 소비는 대폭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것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꾸미기보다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늘고 화장품 성분을 꼼꼼히 챙겨보는 노케미족, 체크슈머 소비자가 늘어난 데 따른 것입니다. 김민덕 대표는 이천이십 년 주주총회에서 미래를 위해 새로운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겠다며 한섬이 삶의 영역에 가치를 제공하는 생활방식 창조기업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화장품 업계가 레드오션이 되고 있다는 점은 이 시장에 새로 진입하려는 한섬에게 부정적입니다. 패션업계 경쟁사들은 물론 식품, 제약, 대형 병원까지 모두 화장품 사업에 뛰어들고 있어 아모레퍼시픽 같은 기존 화장품 업체들도 버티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한섬이 패션 사업에서 거둔 성공을 뷰티 사업에서도 재현하기는 힘들 거라고 보는 시선이 있습니다. 성공 사례로 꼽히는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사례를 봐도 비교적 경쟁이 적었던 이천십이 년에 화장품 사업에 진출해 오에서 육 년에 걸친 시행착오 끝에 저가 색조 화장품 시장에서 입지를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섬은 화장품 사업에서 경험이 적은데 이런 한섬이 프리미엄 브랜드를 자처한다고 해서 시장이 인정해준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한섬이 국내를 넘어 바라보는 중국 시장에서도 한국 화장품이 진출할 여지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중국에서도 유럽 명품 브랜드들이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뒤는 중국의 현지 럭셔리 브랜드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섬의 화장품은 자칫 현대백화점에서만 파는 로컬 브랜드가 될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은 그룹 유통 채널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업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한섬은 이천십이 년 현대홈쇼핑이 한섬 지분 삼십사 점 육 퍼센트를 사천이백억 원에 사들여 현대백화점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한섬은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된 국내 패션 회사로 타임, 마인, 시스템 등의 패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섬 주가를 살펴보면 한섬이 꾸준한 실적을 유지하고 있었음에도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닥치자 주가가 만 오천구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후 오월 클린젠 코스메슈티칼, 현 한섬 라이프앤을 인수한 뒤 삼만 원대로 회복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는 코로나십구 백신 보급과 화장품 사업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에 다시 사만 원대로 올라섰습니다. 한섬 주식 최고가는 이천십구 년 기록한 사만 팔천팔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김민덕 한섬 대표는 한섬의 프리미엄 정책을 온라인몰 사업에서도 지켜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온라인몰 한섬몰은 싼 가격보다는 우수 고객을 대상으로 한 퀵 배송, 시착 서비스, 반품 서비스 등을 제공해 프리미엄 정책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프리미엄 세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 VIP 정책을 세분화해서 고객들의 경쟁 구매를 부추긴 것도 한섬몰의 성공 요인으로 꼽힙니다. 아무리 한섬이라고 해도 온라인몰에서는 프리미엄 정책을 유지하지 못할 거라는 관측이 많았는데 김민덕 대표는 해낸 겁니다. 이 때문에 김민덕 대표가 추진하고 있는 화장품 사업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민덕 대표는 한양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현대백화점에 입사해 기획조정본부 경영관리팀장과 경영전략 및 지원 담당 등을 거친 전략 및 재무 전문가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섬으로 이동한 뒤 경영지원본부장 겸 관리 담당을 맡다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대표직에 올랐습니다.